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한신궁 별궁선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저번에는 남성, 여성분의 사주를 한번 드려봤었는데요.
음. 네.
오늘 또 이제 반대로 남성분의 사주 한번 드려볼 거예요.
음.
그래서 남성분의 사주 한번 드려볼 텐데요.
어.
네, 오늘도 나오시는 대로 그냥 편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음, 음, 음.
자, 이분은 육십 년생이고요.
음. 아이고, 이분도 조상의 덕은 엄청 많이 본 분이네. 조상의 덕을 많이 본 분이야.
음,
안 봤단 말을 못해. 본인이 한 게 있건 없건. 응? 조상에서 많이 빌고 닦아놔가지고 덕을 많이 보는 분이고, 이분도 일부 종사는 안 되네. 저번에도 그렇게 묻더니 일부 종사가 안 되는 분이야. 안 되는 분이고, 가만히 있어도 본인이 여자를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고 가만히 있어도 여자가 좀 따라, 이분을. 어, 근데 아무한테나 눈길을 주진 않겠지만 이분이, 응?
음,
여자가 좀 따르는 사람이야. 지금 이분은 결혼한 분이야.
네.
어, 왜냐하면은 어, 결혼한 걸로 보이기는 보이기 때문에 물어봤는데 지금은 찢이고 복구야. 서로가 등을 돌리고 있는 형국으로 보이거든.
아, 그 서로 지금 안 맞는 상황.
어, 그러니까 등을 돌리고 있으니까 헤어진다고 봐야 되지.
아,
어, 등을 돌리고 있는 걸로 보여. 그렇게 보여지고, 음,
그, 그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이유가 뭐겠어. 이 남자분이 내가 볼 때 지금에 있는 부인의 덕을 안 봤다 소리 못 하거든?
음,
그런데 이 남자한테 다른 사람이 보여. 다른 여자가 보여.
다른 여성분이?
어, 어.
어,
그리고 그냥 여자 뭐 스쳐가는 시절 인연이 아닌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좀 오래된 사이인 것 같고 자손나비도 있는 걸로 보여.
어, 그, 아, 그 다른 분의, 아, 약간 두 집 살림을 하는 그런.
어, 어, 어. 자손나비도 있는 걸로 보여. 그렇지. 그런 지가 좀 된 것 같아. 두 집 살림 한 게. 응?
아, 그럼 원래 여, 와이프분은 이걸 아셨을까요, 좀?
응. 알고도 참았겠지.
아,
왜냐면 지금 얘기했던 이 남자분이 이 성격이 그냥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넘어가질 못해.
음,
그래도 의외로 끊고 맺음이 또 강한 사람이야. 남한테 상처를 주든 안 주든 일단. 그리고 내가 볼 때 지금 만나고 있는, 그러니까 두 집 살림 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지금 만나고 있는 그 사람한테 완전 빠져 있어. 응, 완전 빠져 있어.
아,
근데 왜 이러냐, 이 사람 망조가 들었나 봐.
어?
음.
망조가 든 것 같아. 뭐 망하고 안 망하고를 떠나가지고 지금 이 사람 엄청 구설에 휘말릴 텐데. 지금 시기가 그런 시기인데 이 사람이 남의 입방, 어, 남의 입방아에 엄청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꼭 다른 여자를 만났다고 해서 욕을 먹는다는 게 아니고 행동, 처세 때문에.
이 남성분이요? 어. 네.
자기 나름대로는 곧다고 하는 행동인데 그게 남한테 지금 상처를 주고 있어.
네.
자기 식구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한테 화살이 돼갖고 엄청 상처를 주고 있다고.
아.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어, 물에 빠진 것처럼 지금 상대방한테 새로운 사람한테 푹 빠져있기 때문에 눈을 가려.
음.
아무것도 안 보여. 왜 이러지 이 사람이 지금?
음.
조상의 덕이 다 됐나 왜 이러냐고. 왜냐면 지금 살고 있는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부인의 덕을 안 봤다는 소리를 못해. 그리고 상대방 조상하고 합의가 돼 있기 때문에 그 덕을 정말 많이 봤을 거란 말이야. 조상의 덕을. 이게 눈에 안 보여서 그런 거지. 근데 이런 식으로 상대방한테 해버리면은 가만히 있겠냐고.
음.
그 집 조상들도. 화가 날 거 아니야. 어른들이 봤을 때는. 내가 너 이렇게 도와줬는데 하면서. 아, 그래서 눈을 가리고 있는데 지금. 그래서 이 남자분의 명예, 재력, 타격을 좀 입겠는데? 이분도 보통 분은 아니야. 사주 자체가 굉장히 큰 사주거든?
음.
굉장히 큰 사주라 산 같은 사주인데 자꾸 이런 식으로 되면은 본인한테 좋을 게 없어. 응. 본인이 하던 뭐 사업이면 사업, 이분이 분명히 사업도 크게 할 걸로 보여. 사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그런 사업적인 면에서도 조금 타격을 받을 수가 있어. 지금 당장은 모르겠지만, 응? 시간이 좀 흐르면.
음.
그리고 건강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어, 자손나비가 아까 보인다 그랬잖아?
네.
자손나비도 크게 이렇게 좋아질 거라고 내가 장담을 못 하겠어. 뭐 죽고 살고의 문제가 아니고 벌전을 받는다 이 말이야, 한마디로.
음.
응?
아.
그래서 너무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상처를 주고 내가 잘 될 순 없잖아.
그렇죠.
음, 그런 거 돈으로 사고 팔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 그래서 뭐 사람이 살다 보면 안 맞아서 헤어질 수도 있고, 또 이 사람이 자기 인력대로 안 돼. 어차피 일부 종사가 안 되는 사주라 자기 인력대로는 안 되겠지만은 남을, 남한테 상처를 주고, 그리고 나랑 그래도 인연이 돼서 끈이 있었던 사람한테 상처를 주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이렇게 행할 때는 벌을 받지. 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음.
음, 근데 본인이 엄청 잘났다고 생각하고 막 그러는데 이래선 될 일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상대방 여자 있잖아.
네.
여자가 굉장히 여운 것 같아.
나쁘다는 뜻이 아니야. 남자를 잘 요리할 줄 아는 음, 그런 여우, 여우인 것 같아.
아.
그러니까 홀딱 빠지지. 이런 사람이 아무한테나 이렇게 눈길 주고 하는 사람 아니야, 이 사람. 곰 같은 사람이라.
아, 그래요?
어.
원래 아까 아내분이랑도 지금 사이가 멀어진 게 그럼 그 이유가 좀 크겠네요.
응, 응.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당연하지. 말해 뭐해. 당연하지. 여우 같다니까?
음.
어. 여우 중에서도 진짜 뭐 구미호를 할 수 있을 만큼. 그러니까 그게 나쁜 뜻이 아니야.
네.
여자는 좀 여우 같아야 돼. 곰보단 여우가 낫다 하잖아, 여자는. 그렇긴 한데 이 남자분이 이렇게 여자 손에 놀려질 사람은 절대 아닌데 이 여자한테는 그렇게 된다.
어떻게 보면 그 여자분도 그러면은 능력이라고 하면 능력이겠네요, 그러면.
응. 능력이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야, 이 여자도. 응.
아.
바보 아니야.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야. 근데 돈 때문에만 그런 건 아니야, 이 여자도. 사랑을 하겠지.
아, 그래요?
둘이 인연은 있어.
아.
시절 인연은 아니야, 어쨌든 간에. 그렇긴 한데 그런 방법이 잘못됐다는 거지. 어. 근데 하여튼 이 남자가 눈에 뭐 씌인 것 같아.
음.
응. 지금 눈에 뵈는 게 없는 것 같아. 응.
아.
너무 씌어버리니까 이게 옳고 그른지 지금 판단도 안 쓰는 것 같고, 이 여자만을 보고 이 여자한테 상처가 될까, 이 여자한테 뭐 눈물이 나지 않을까, 이 여자만 생각하다 보니까 내 주변에 다른 사람한테 지금 상처가 간다는 걸 아예 생각을 못해. 음, 생각하고 싶지도 않고.
음.
근데 본인만 깨가 쏟아져서 될 문제는 아니잖아. 어, 주변의 사람들도 생각을 좀 해야 되잖아.
그렇죠. 네.
그리고 뭐든지 처음보다는 끝이 중요하지 않나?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녀관계가, 부부관계도 끝이 좋으면서 헤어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얼마든지 좀 좋은 방법으로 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데 너무 끊어내고 싶어가지고 막 안달하다 보니까는 이게 옳고 그름이 지금 그게 안 돼. 근데 돈도 손해 많이 보게 생겼어, 이 사람.
음. 아, 그래요?
응, 돈도 손해 많이 보고 욕은 욕대로 먹고.
음.
하여튼 올 한 해는 이 남자분한테 좋다고 얘기가 안 나와.
올해 운기가 어.
어, 어, 좋다고 안 나와. 그러니까 상황은, 상황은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가 있어.
네.
하지만 일, 잃을 게 너무 많아. 응, 잃을 게 너무 많아.
음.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했고 계획했던 대로 백 퍼센트 되진 않는다 이 말이지. 음,
음. 그럼 올해를 지나고 뭐 내년이나 아니면 그 후에 이분의 운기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음, 음. 운기가 썩 좋진 않는데 그래도 나쁘진 않지.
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왜냐하면 사주 자체에 가진 게 많기 때문에 금방 확 엎어지진 않지만 그래도 시간이 흐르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지금처럼 막 고공행진을 하고 이러진 않는단 말이야.
음.
그리고 지금 있는 그 자손나비 때문에, 새로운 자손나비 있잖아? 때문에 앞으로 신경 쓸 일도 생겨.
음.
분명히 생겨. 지금처럼 계속 뭐 행복하게 웃음만 있다고 생각하면 큰 착각이야, 이 남자분은. 음, 근데 참 답답하다, 이분은.
아.
일을 왜 이렇게까지 만들었는지.
음.
응, 왜 이렇게 시끄, 지금 너무 시끄럽거든? 근데 왜 이렇게 시끄럽게까지 했는지도 모르겠고, 사람이 왜 여자가 온유월에 한을 품으면은, 아, 그 온유월에 참 서리가 내린단 말이 있잖아, 한을 품으면.
네.
그런 것처럼 그래도 살던 사람이고 내 자손나비를 낳아준 사람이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그 사람을 한테 너무 상처를 주게 되면은 뭐 어떻게 복을 받겠어?
그렇죠.
어떻게 좋은, 좋은 일이 생기겠어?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없지. 그러니까 이 남자가 눈에 씌이지 않고는 이렇지 않을 것 같아.
음. 아, 그래요.
음.
그럼 올해 운기는 좀 그래서 좀 안 좋다.
안 좋지. 잃을 게 많은데 어떻게 좋아.
음.
응? 건강도 좀 손해를 보겠지만 건강보다 일단 돈이 엄청 나가.
<laughs> 그래요?
음, 돈이 엄청 나가.
그 이분은 좀 그래도 그럼 아내 복이 좀 있는 편인가요, 아닌가요, 좀?
음. 그래도 있다고 봐야 되지. 어, 헤어지더라도 아내 덕을 봤다 했잖아, 앞에.
아, 그래요?
아내 덕을 못 봤다는 소리를 못 한다니까.
네.
덕 봤고.
음.
근데 이제 지금 새로 만나는 분은 이제 덕을 본다 소리 못 하지. 본인이 덕을 줘야 되지. 음.
음.
그리고 어, 겉으로 볼 때는 뭐 좋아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둘이 합이 잘 맞다고는 내 얘기를 못 하겠어. 새로운 연인, 어, 그 사람하고는 합이 잘 맞다고 얘기는 안 나와. 어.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남성분의 사주 한번 드려봤는데요.
응, 응, 응,
오늘 진짜 나오시는 대로 좀 깔끔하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응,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드리면서 오늘 한번 말씀하신 거 정리 한번 해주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응, 응, 응. 네네. 일단 저 이분한테 지금 사주본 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남한테 상처 주면 안 된다는 말, 응?
음,
누구나 다 아는 쉬운 말인데 이분이 잠시 생각을 못 하시는 것 같아서 좀 답답하고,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상황에 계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좀 힘내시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음,
옳고 그른 거는 항상 지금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난 후에 판단을 다 남들이 해주는 거니까 이런 상황에 있는 분들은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음.
오늘 영상 찍은 건 이제 같이 영상 올라갈 때 누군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